오너라, 우리가 주님께 즐거이 노래하자. 우리를 구원하시는 반석을 보고 소리 높여 외치자. 찬송을 부르며 그의 앞으로 나아가서 노래 가락에 맞추어 그분께 즐겁게 소리 높여 외치자. 주님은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나신 왕이시다. 땅의 깊은 곳도 그 손 안에 있고 산의 높은 꼭대기도 그의 것이다. 바다도 그의 것이며 그가 지으신 것이다. 마른 땅도 그가 손으로 빚으신 것이다. 오너라, 우리가 엎드려 경배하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가 손수 이끄시는 양떼다. 오늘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들어보아라. 므리바에서처럼 마사 광야에 있을 때처럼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너희의 조상들은 그때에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또 시험하였다. 40년을 지나면서 나는 그 세대를 보고 싫증이 나서 그들은 마음이 빗나간 백성이요 나의 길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구나 하였고, 내가 화가 나서 그들은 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맹세까지 하였다. 시편 95편 1절에서 11절 말씀. 과거는 현재의 거울 역할을 하곤 합니다. 크나큰 사회적 사건을 겪으며 당황할 때 우리는 과거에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았는지, 그때 어떻게 해결했는지, 혹은 무엇 때문에 해결하지 못하고 그 앙금이 쌓이게끔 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사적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현재를 진단하기 어려울 때, 그래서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감조차 잡기 어려울 때, 선택의 기로 앞에서 어느 쪽도 확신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과거 역사를 뒤돌아보고 그 안에서 반성적 실마리를 얻습니다. 비단 거대 담론이나 대규모 사건 앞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소소한 난관과 사건, 사고 앞에서 힘겨울 때, 그리고 도대체 하기 힘든 선택을 강요받을 때 우리는 문득 과거를 되돌아보며 행동의 결정에 참고할 만한 일은 없었나 살피게 됩니다.
사실 과거와 현재를 나란히 둘 때 그때와 지금의 사람들이 완전히 바뀌었고 환경과 역사의 흐름 역시 공통점 하나 없는 것 같아도 역사적 교훈은 우리의 현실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지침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사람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의 시편을 노래하는 시인은 이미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배자입니다. 그런데 그는 조상들이 출애굽 이후 광야에서 40년간 유랑하던 시절의 이야기를 수면 위로 끌어올립니다. 약속의 땅은커녕 끝없는 광야의 척박한 일상을 꾸역꾸역 짊어지고 가던 옛 이야기를 말입니다. 출애굽기 17장과 민수기 20장을 살펴보면 마사, 므리바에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입니다. 이들은 그때까지 어떤 경험을 함께 했었나요? 참으로 감격스러운 마음이 떠나지 않을 순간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오자마자 그들 눈 앞에는 홍해 바다가 펼쳐져 있고 등 뒤에는 이집트 대군이 쫓아오고 있는 엄정한 시점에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히브리 백성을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감격이 아직 생생한 때입니다. 그리고 수르 광야에서 물을 찾지 못하여 헤매다가 마침내 마라에 이르렀을 때 그 땅에서 구한 쓴물로 불평할 때 하나님께서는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셔서 백성들이 놀라운 돌보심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신광야에서 음식으로 불평하고 있는 히브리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메추라기까지 보내주셔서 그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애굽 제국의 압제 아래 신음하던 백성이 그곳을 탈출한 이후 광야이긴 해도 어디로 향해 나아가야 할지 또 무얼 마시고 무얼 먹어야 할지 세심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그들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절에 이들은 신광야에서 앞으로 나아가 르비딤에 진을 쳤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이미 마라의 쓴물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백성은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다시 모세를 비난하고 불평했습니다.
자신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결국 호렙산 바위에서 물이 솟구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목을 축일 수 있었습니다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신가 계시지 않은가 시험하며 자신들의 불신앙을 표출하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과 다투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은 마사, 즉 시험한 곳, 또 므리바, 다툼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시인이 보기에 현재 이스라엘 민족의 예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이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과 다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정 자신들과 함께하고 계시는지 끊임없이 의심하고, 지금도 자기들을 부양하고 계시는지 인도하고 계시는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을 위해 놀라운 기적을 내어놓으라며 아우성치고 표적과 기사를 요구하는 무리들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그 불신앙을 삶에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예배할 때 예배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인은 마음 깊은 곳에서 의심과 불신앙으로 가득 찬 이들을 다시 순전한 예배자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시인이 즐거이 노래하며 소리 높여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로 제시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다는 것을 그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분이 자신의 권능을 당신의 피조세계 전체에 펼치고 계십니다. 우리는 다른 어떤 것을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순간적으로 볼 때 힘이 있어 보이는 세상의 권력도, 세상의 재물도, 세상의 군사력도, 세상의 그 어떤 힘도 결국 쓰러질 것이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둘째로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다른 누구의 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르시는 백성이요, 하나님이 손수 이끄시는 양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모든 시간과 모든 장소에서 우리를 부양하시고 모든 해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삶의 든든한 밑받침이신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힘든 세월을 겪으며 하나님의 권능을 의심하고 결국 진실한 예배마저 무너지게 된 자리에서 시인은 과거 조상들의 의심과 시험, 그 마사와 므리바 사건을 떠올렸습니다. 예수님 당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표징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지만 예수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예언자 요나의 표징밖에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를 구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 기억이야말로 우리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며 하나님께 요구하는 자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현재 우리의 삶이 광야 생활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우리 주님께만 우리의 삶과 믿음과 순종을 바쳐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한가운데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삶의 난관과 어려운 선택지들 앞에서 낭망하고 의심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를 광야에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동행하시며 우리의 목을 축이시고 먹이시며 인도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살뜰히 보살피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께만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순전하게 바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십시오. 아멘.